긴 머리 그죠?
예, 긴 머리 금발이고.
머리 묶었어요?
예, 살짝 묶었어요. 살짝.
햇살 짱 내렸지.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간 정도는 어때요?
짠데 좀 좋아요.
그렇죠?
정점. 이번에는 예. 자, 1번이 레이먼 팀입니다. 2번이 두 번째로 드셨던 송훈 셰프의 요리예요. 생각이 좀 다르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에 좀 뭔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본인의 취향대로, 예, 본인 생각한 대로.
그 사람이 보여주는 한 조각을 전부인 양 착각하며 사는 것부터. 다들 남들한테 안 보여주는 비밀 하나씩은 갖고 살잖아요.
동생이 티빙 아이디를 알려줘가지고 여기 멜로가 체질이 있더라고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솔직히 1편은 막 그렇게 재밌지 않았거든요. 근데 2편부터 3편까지가 좀 재밌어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아침에 무슨 적금을 하나 들었는데 이거 혹시 임신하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임산부 적금이라고 1년짜리 적금이 있거든요. 근데 우대가 되게 좋아요. 국민은행에서 나온 건데 국민은행에서 이름이 280일 적금인가 막 이러거든요. 애기 딱 그 임신 기간을 염두에 두고 만든 그런 적금인 것 같아요. 최대 1년까지 들을 수 있고 최소 6개월이고 태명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태명 쓰면 우대 더 올라가고 그다음 이율이 더 올라가고 그다음에 뭐 그 출산 예정에 이런 거 쓰면 이율 또 추가로 더 나가고 이율이 더 이렇게 올라가고 이러거든요. 5만 원씩 1년짜리를 들었어요. 지금 넣었는데 애기 태어나는 날 찾는 걸로 할까 하다가 5만 원씩밖에 안 넣으니까 그때 돼봤자 얼마 안 돼서 저는 그냥 1년으로 하고 이제 내년 이맘때 타는 걸로. 그러면 솔직히 한 달에 5만 원이 작을지 몰라도 그게 1년을 모으면 어쨌든 간 내년이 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1년 뒤면은 뭐가 애기한테 필요한데 거기서 돈을 보태서 쓸 수도 있다던가 막 이런 경우. 그래서 하나 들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국민은행이거든요. 국민은행 임산부 280일 적금인가 그래요. 아, 이거다. 내 아이를 위한 280일 적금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고구마를 마저 먹고 저 멜로가 체질을 보다가 이따가 잠깐 친구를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볼일을 보고 온다 그래가지고 기다리다가 이따가 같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따 볼게요. 안녕.
할머니 죽어.
나 무슨 응?
야, 동생이라고.
닭죽을 끓이려고 합니다. 오! 뜨거워. 아, 뜨거워.
짠. <laughs> 거기 아니거든? 맛이 좋아요?
아,
오빠 근데 양 조절을 실패해가지고 내일 아침도 죽이고 내일 오빠 저녁도 죽이고.
근데 괜찮아. 나는 하나를 오래 먹어. 맛있는 거 좋아해. 영양식이네. 언제 어떻게 또 이런 거 할 생각을 했냐?
약으로 먹어, 약으로.
아니, 밥으로 먹어. <laughs> 그냥 밥으로 먹어.
<laughs>
밥이 보약이야.
그래, 그래, 그래.
아, 맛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1일 첫날입니다. 오늘 아침은 안개가 많이 꼈네요. 안개인지 미세먼지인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공기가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또 서울을 가게 됐어요. 갑작스럽게 친구 드레스 투어에 따라가게 돼가지고 서울 갔다가 친정집에서 있다가 주말에는 제가 베이비 페어를 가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신랑 올라오면 같이 페어도 갔다가 오고 그리고 일요일에는 결혼식도 있어서 이번 주는 엄청 바빠요. 그러면 저는 준비하고 얼른 나가볼게요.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안 좋길래 그냥 오늘은 실내에다가 수건 몇 장 빨아서 널어놨어요. 이제 친구 10시 20분까지 온다 그래가지고 걔 기다렸다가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드레스 투어를 처음, 제가 당사자가 아니고서는 처음 도와주러 처음 가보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예전에 제가 결혼했을 때 동생이 그려준 거를 찾았어요. 이렇게 <laughs> 제 여동생이 이렇게 예술혼을 불태우면서 그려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보면서 제 예습을 좀 하고 가려고요. 이렇게 그리지는 못하겠는데 그래도 <laughs> 뭔가 좀 이렇게 포인트 되는 것들 좀 찾아가지고 좀 도움을 주고자. 저 결혼했을 때 이렇게 여동생이 이렇게 하나하나 다 그려줬었거든요. 약간 팩폭을 잘해주잖아요. 약간 다 이쁘다 이쁘다 하면은 오히려 선택장애가 오는데 제 동생은 막 개인적인 의견, 왜소해 보임, 약간 밸런스가 안 맞는 느낌 막 이러면서 얼굴 동그래 보임 막 이런 거 <laughs> 써주기도 하고 뒷모습 같은 것도 막 따로 그려주기도 했고 막 이런 특징들 이런 거 다 하나하나 다 잡아줬었어요. 저는 플래너가 동행이지가 않았어가지고 그리고 또 지 맘에 드는 건 이렇게 존예라고 <laughs> 써놨네요.
이렇게 저도 이렇게 친구를 그려줄 수 있을까요? 다행히 친구는 플래너님이 동행이라고 하셔가지고 그 플래너님이 아마 예술혼을 불태우면서 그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혼한 지 저는 지금 2년이 넘어가지고 벌써 이게 다 추억이네요. 나 다시 드레스 입고 싶다. 드레스 입을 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일단 이거 해. 그럼 내가 지금 옷 갈아입는 동안 편의점 가서 봉투나 뭐 사올게.
신랑님 턱시도는 다 되셨을까요?
네.
촬영은 어떻게?
2952.
음.
스테이크 못 시켰어.
티본.
티몬 잘했어. 드세요, 드세요.
그건 다 같이 먹고 이건 우리 둘이 먹고.
음. 왜 토마토를 아예 안 드셔?
아니요, 아니요.
익으면 볶아서 드시면 돼요.
네.
엄청 크다, 고기가.
10g이야.
아,
있는
이거 내가
네.
같아.
출연. 어.
오빠가 출연해봐 오늘은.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볶으려고.
<laughs> 아니 오빠 출연해.
내가 고기를 잘 볶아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되게 재밌어. 나 나오면 떨린다.
떨려? 얘부터 볶아주고.
고개를 한번 잘라보세요.
고기를? 야.
어?
어떻게 잘라요?
<laughs>
아유, 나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야.
야래.
고기가 진짜 두껍다.
그럼요.
조심하세요.
푹 익혀서 드셔야 돼요, 그거는.
아, 괜찮아요.
아니야.
그래?
근데 나 육회가 그렇게 먹고 싶다?
우리 소고기 많이 먹어야 돼. 먹어. 이거는 맡기지.
야, 이거는 거의 도축이야?
그래서 오빠 판 다 태.
너무 커, 오빠. 좀 쪼여줘야 돼.
됐어?
응.
오.
비빔밥. 근데 이건 메뉴에 없어. 공깃밥 시키면 그렇게 줄잖아.
간장게장 세트가 있네.
잘라져서 나오는 거야? 바스락바스락 거려.
여기는 알은 없네.
알차요.
37만.